백중기도 발원문. 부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과 승가에 귀의합니다. 부처님이시여, 저희들은 오늘 부처님의 제자인 목련존자가 아귀 세상에서 고통받고 있는 어머니를 위하여 음력 칠월 보름날을 기하여 대중스님들께 공양을 올렸던 아름다운 사연을 떠올리면서 이 세상을 먼저 떠난 조상들과 형제 자매들과 자식들을 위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기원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부모님의 은혜는 참으로 넓고 크고 깊어서 도저히 갚을 수 없지만 위없는 진리를 부모님께 전해드리고 바른 진리에 대한 믿음을 일깨워드리고 바른 계율을 전해드리며 보시의 공덕을 알려드리고 해탈과 열반의 길을 알려드린다면 부모님의 은혜를 갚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지극히 자비로우신 부처님이시여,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저희들은 오늘 먼저 떠난 조상들과 형제들과 자식들을 위하여 간절히 발원합니다. 지옥으로 간 영가들은 분노하고 저주하고 질투했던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아귀 세상으로 간 영가들은 욕심내고 베풀지 않았던 자신의 잘못을 뉘우칠 것이며, 축생으로 태어난 영가들은 어리석어서 지은 죄업을 뉘우쳐서 모두가 부처님의 광명국토에 안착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수라세계에 태어난 이들은 다툼과 불화와 반목으로부터 벗어날 것이며, 인간계에 태어난 이들과 천상에 태어난 이들도 부처님 가르침을 잊고 살지 않도록 그들을 채찍질해 주시옵소서. 지혜와 복덕 구족하신 부처님이시여, 부모님 살아 계실 때 은혜 갚기를 내일로 미루다가 마침내 부모님을 헛되이 떠나보내고야 말았음을 깊이 참회하면서 이번 생에 남은 나날 항상 조상 영가들의 평안을 위해 기도하고 정진하며 최대한 부처님을 닮아갈 것을 다짐합니다. 저희들의 기도 공덕으로 이 자리에 모인 불자들을 비롯하여 육도를 맴돌고 있는 모든 중생들이 부처님 가르침을 바로 알아 바른 지혜와 복덕 갖추어 평안과 행복을 누리기를 기원합니다. 마하반야 바라밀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시아본사 석가모니불.